안녕하세요. 배그정보 루오피스입니다. 지난번 PUBG 스페셜 프로젝트에 관하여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브랜든 그린이 암스테르담에서 배틀그라운드 후속작을 개발 중입니다. 브랜든 그린은 배틀로얄 장르 게임의 거두인데요. 배틀그라운드의 플레이어 언노운도 브랜든 그린의 닉네임에서 따왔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개발에 착수하며 새로운 팀도 꾸렸는데요. 암스테르담에서 과연 어떠한 게임을 개발하고 있을까요? 먼저 브랜든 그린은 외신 인터뷰에서 배틀로얄 투를 만들 생각은 없다고 했습니다. 브랜든 그린에게 있어 배틀로얄은 자기의 꿈이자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배틀로얄에 있어 브랜든 그린의 업적은 매우 크기 때문이죠. 암스테르담에는 새로운 직원을 채용 중인데요. 채용 모집 부문을 보면 언리얼 엔진 사 프로그램 개발자를 비롯한 아주 우수한 프로그래머를 채용 중에 있습니다. 어떠한 게임을 개발 중인 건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브랜든 그린은 후속작에 관하여 인터뷰도 하였는데요. 배틀로얄 장르를 그만둘 날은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러지만 이번에는 새로운 것을 만들려고 하며 새로운 여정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투는 아니다, 완전히 다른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상세한 내용을 발표할 수는 없고 준비되는 대로 정보를 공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과연 배틀그라운드의 차기작은 어떠한 게임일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같이 토론할 수 있는 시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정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